모든 근로자가 안심하고 건강하게 일할 수 있는 일터 만들기에 헌신해온 지난 30년. 안전은 우리에게 신념이자 국민과의 약속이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급변하는 시대를 맞이하여 앞으로 지켜갈 새로운 안전을 생각합니다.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는 혁신의 원년, 안전보건공단의 미래 전략이 함께합니다. 세계가 놀라는 경제 성장을 이룬 대한민국. 대한민국은 산업화를 통해 국민 1인당 GDP 2만 9천 불, 세계 12위의 경제 대국으로 성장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장 위주의 정책 추진으로 근로자의 안전과 복지에는 소홀히 했던 결과 연간 9만여 명의 산업재해와 21조 원의 경제 손실액을 초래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한 불산 누출 사고, 크레인 전도 사고 등 빈번한 중대 사고 발생은 국민의 불안을 더욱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글로벌 메가 트렌드와 기술 발전을 기반으로 하는 4차 산업혁명은 미래 우리 사회 전반에 엄청난 영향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디지털 기반의 산업 구조 변화와 신산업의 출현, 무인화, 자동화 기반의 생산 방식 변화와 대기업의 외주화 확산, 고령, 여성, 외국인 증가와 고용 작업 조건 유연성 확대에 따른 근로 형태 변화, 뉴노멀과 인구 보너스, 삶의 질 중심의 가치관 변화와 같은 사회 환경 변화 등 앞으로의 대변혁은 산업안전보건 측면에서도 다양한 영향을 끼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고도의 정신작업과 감정 노동 문제가 심화되고 새로운 유형의 위험이 안전보건의 핵심 요소가 될 것입니다. 다가올 변혁의 시대. 지금까지 공단이 걸어온 길과는 다른 새로운 패러다임과 대응 방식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도전과 혁신을 멈추지 않았던 우리 공단은 다가올 변혁의 시대를 대비하기 위해 미래 전략 추진단을 구성하고 전사적으로 미래 전략을 마련하였습니다. 오늘 창립 30년을 맞이한 우리는 안전보건의 새 출발과 공단의 재창단 의지를 담은 미래 전략을 발표합니다. 미래 30년. 우리 공단은 일하는 사람의 행복 파트너, 최고의 산업재해 예방기관을 실현하여 안전하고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들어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4차 산업혁명과 함께 새로운 출발점에 서 있는 우리는 뉴 스타트업 코샤 전략 수립을 통해 더욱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뉴 스타트업 코샤 전략을 통해 우리 공단은 현재 추진 중인 안전보건 사각지대 해소, 대형사고 예방 강화, 산재 예방 인프라 확충, 국가 전체 예방 역량 육성 전략을 강화하고 신전략을 발굴하여 최고의 산업재해 예방 전문 기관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비전과 목표. 우리는 안전보건기관 글로벌 탑3, OECD 사망 만인율 평균 수준 달성, 전 직원 테크놀로지 브랜딩 실현을 통하여 최고의 산업재해 예방 전문기관을 실현하겠습니다. 전략. 미래 대응 신성장 동력 발굴, 글로벌 산재 예방 시스템 구축, 고도화된 안전보건 인프라 확장 및 지속 가능한 스마트 경영 추진의 4대 전략을 중심으로 4차 산업혁명과 급변하는 미래에 대응해 나갈 것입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 미래 대응 신성장 동력 발굴을 위해 첨단 과학기술과 안전보건을 융합하고 새로운 유해 위험 요인 대응 능력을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이를 위해 유해 위험성을 사전 분석하고 예측하는 위험 예측 시뮬레이션 시스템을 구축하고 시스템 기반의 기능안전 인증 역량을 확보하겠습니다. 한편 화학물질 유해 위험성 정보 전달 체계를 고도화하고 IoT 헬스케어 기술 기반의 근로자 건강 증진 서비스를 도입하겠습니다. 글로벌 산재 예방 시스템 구축을 위해 시장 실패 영역에 대한 공적 역할을 재정립하고 중대사고 예방 및 안전보건의 사고 패러다임을 전환해 나갈 것입니다. 공단과 민간 간의 안전보건 서비스 영역을 재정립하는 등 산재 예방 기술 및 교육 지원 체계를 재정립하겠습니다. 또 대형 화학사고 예방 시스템 재구축, 건설업 특성에 맞는 산재 예방 책임 강화, 141 규범 갖기 운동 전개 및 안전의식 체화형 사회적 인프라를 확충하겠습니다. 고도화된 안전보건 인프라 확장을 위해서 안전보건 성장 모멘텀을 창출하고 국가 안전보건 생태계 지평 확장을 해나갈 것입니다. 이를 위해 오시리 아젠다 탑 20 등 안전보건 R&D 핵심 아젠다를 설정하고 예방 통계 생산 시스템 구축 및 산재 예방 효과를 제고하도록 재해조사 기능을 통합하겠습니다.
또한 국가안전보건기술 기준 체계를 재정립하고 클라우드 기반의 안전보건 미디어 센터를 구축하겠습니다. 지속 가능한 스마트 경영 추진을 위해 우리는 뉴노멀 시대에 적합한 안전보건 생태계를 구축하고 창의, 혁신의 전문가를 육성해 나갈 것입니다. 성과 창출형 조직 편제로 전환하여 업무 특성을 반영한 전문성을 향상시키고 공공 역할을 고도화하는 한편 열린 채용 방식의 도입, 직원 보직 경로 이원화 등을 통하여 융합형 전문 인재를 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보건공단의 지난 30년의 역사 동안 근로자의 생명과 건강을 위해 단 한 번도 흔들림 없었던 신념과 사명감으로 안전보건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안전한 일터, 건강한 근로자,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안전보건공단이 늘 여러분 곁에 함께합니다.